은구슬이 펼쳐주는 이야기 세상.
내 것이 아니라면. 명나라 시대 중국 북쪽 지역 어느 마을에 한 부자가 살았어요. 부자의 집에는 삼식이란 젊은이가 크고 작은 일들을 모두 맡아 했어요. 돌아가신 삼식이 아버지도 주인집에서 여러 해 일했어요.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고 척척 해내며 성실하게 일해 자손을 위한 덕을 많이 쌓았지요. 눈이 많이 내리던 겨울 어느 날 밤 삼식이는 꿈속에서 돌아가신 아버지를 만났어요. 단정하게 옷을 입고 나타난 아버지는 삼식이에게 말했어요.
내일 마구간 청소할 때 말똥 밑에 파란 보따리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보따리 안에는 금덩이 10개가 있을 거야. 그중 하나만 네가 가지면 된다. 나머지 9개는 주인 것이니 주인에게 줘야 한다. 꼭 기억해라. 금덩이 9개는 내 것이 아니야.
다음 날 아침 생생한 아버지의 목소리를 떠올리며 삼식이는 마구간으로 갔어요. 말똥을 한삽 한삽 치우는데 정말 말똥 밑에 파란 보따리가 납작하게 깔려 있었어요. 보따리를 풀자 금덩이 10개가 반짝이고 있었지요.
이렇게 많은 금덩이는 난생 처음이야.
삼식이의 흥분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어요.
이것만 있으면 남의 집에서 일할 필요도 없고 부자가 되는 거야.
삼식이는 금덩이 9개를 주인에게 주라는 아버지의 말씀이 떠올랐지만 고개를 내저었어요.
아니야. 주인하고는 아무 상관없어. 내가 발견했으니 몽땅 내가 가져야지.
그날 저녁 삼식이는 금덩이를 집으로 가지고 가고 싶어 주인에게 말했어요.
주인어른, 새해가 다가옵니다. 곧 아내의 해산날인데 좀 당겨서 집에 다녀와도 되겠습니까?
평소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일하던 삼식이의 말인지라 주인은 선뜻 허락해 주었어요. 삼식이는 금덩이가 든 자루를 둘러매고 어둠 속에서 집으로 향했어요. 한 시간은 좋게 걸은 후 이제 마을에 이르려면 마지막 산모퉁이만 돌면 되었지요. 그런데 갑자기 두건을 쓴 강도가 나타나 삼식이를 공격했어요. 얼굴을 맞은 삼식이는 뒤로 벌렁 넘어졌어요.
그 자루 안에 있는 금덩이를 모두 내놔라. 그러면 보내주겠다.
삼식이는 순간 금덩이를 다 줄 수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금덩이는 모두 9개뿐이요. 여기 있소.
내가 모를 줄 알고 남은 한 개도 내놔.
강도가 칼을 꺼내들고 위협하자 삼식이는 어쩔 수 없이 마지막 금덩이마저 내놓았어요. 강도는 잽싸게 금덩이를 움켜쥐고 삼식이를 발로 차 넘어뜨리고는 달아났어요. 한편 그날 밤 주인의 꿈속에 한 노인이 나타났어요.
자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나와 함께 장사를 했었지. 하루는 자네 아버지가 우리 집에 찾아와 금덩이 10개를 맡겼어. 바로 자네에게 전달해달라고 부탁하면서 말이야. 하지만 금덩이 하나는 자네 집에서 일하는 젊은이에게 줘야 해. 그걸 절대 잊지 말게.
노인은 금덩이 10개를 탁자 위에 놓고 사라졌어요. 잠에서 깬 주인은 생생한 꿈을 떠올리며 탁자 위를 보았어요. 그런데 정말 금덩이 10개가 탁자 위에 놓여 있었어요. 주인은 날이 밝자마자 금덩이 하나를 들고 삼식이의 집으로 찾아갔어요. 주인은 삼식이에게 금덩이 하나를 주며 말했어요.
올해에도 아주 열심히 일을 해줘서 고맙네. 아내가 곧 해산한다고 하니 살림에 보태 쓰도록 하게.
삼식이는 금덩이를 받아들고 영문을 몰라 어안이 벙벙했어요. 그리고는 꿈속에 보았던 아버지를 떠올리며 생각했어요.
내 것이라면 언젠가 갖게 될 것이고 내 것이 아니라면 절대 갖지 못할 것이로구나.
이후 삼식이는 주인집 살림을 더욱 알뜰히 보살피며 착하게 살았대요.